1m 정도의 투표함 있어요. 예, 조금 더
장애인이기 이전에 우리도 한 국민으로서의 투표권을 행사하는 것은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거기 제출하시고.
전화를 안 받으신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당연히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불편함으로 인해서 투표를 못하는 거는 안타까운 것 같아요.
장애 당사자들의 장애 유형에 따라서 겪는 문제점들이 어떤 것들인 건지 이에 관련된 부분들을 토대로 선관위와 천안시에 개선을 요구하기 위해서 모의 투표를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는 내가 만약에 설치를 두 번에 걸쳐서
최대한 투표소와 유사하게 설치를 좀 하였습니다. 사전 안내원이 배치가 되고 선거 임명부, 투표용지를 나눠주는 사무원, 그리고 참관인을 저희가 모셨었던 상황입니다.
이혜은이고요. 시각청각 중복 장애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점자 공고물은 일반 공보물에 있는 내용을 다 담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점자 공보물에서는 일부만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어떤 후보 찍으셨나요?
비밀 투표 아닌가요? <laughs>
아, 예, 이혜연님이시네요.
네.
예, 신분증 저기 안에 들어가시면 또 한 번 더 확인하실 텐데 이거 잘 소지하시고요.
예, 우회전 받을게요. 예, 예, 우회전이요.
예, 확인되셨습니다. 신분증 받아주시겠습니까?
예, 신분증.
혹시 불편하시면 보조인께서 대신 사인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여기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인해도 괜찮죠?
네.
예.
아, 다른 보조용구 필요하신 건가요?
네.
어떤 거 드리면 되죠?
점자 투표 연구요.
아, 점자 투표요?
예, 거기에 끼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일련 번호 지금 넣습니다.
그리고 혹시 죄송한데 직계 가족이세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따라 들어가야 돼요.
네?
제가 따라 들어가야 돼요.
아,
예. 활동 지원은 보조인이 2명이라서 제가 따라 들어가야 돼요.
표 용지 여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선거 사무원까지 2명이나 동반을 해서 들어가야 하는지 그 필요성은 잘 비밀 투표 보장도 안 되지만 좀 그런 부분이 불편한 것 같습니다. 난감하기도 하고요. 혹시 잘 찍혀 있는지 확인 좀 해봐줄 수 있나요?
안 찍혔어요. 다시 한번, 예, 다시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아예 안 찍혔나요?
안 찍혔어요. 잠시만요.
네.
뚜껑이 막혀져 있었어요.
기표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이 안 된 부분이 가장 개선해야 될 부분이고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예. 거기 제출하시고.
저기요.
어떻게 오셨어요? 저쪽에서 안내받고 오시겠어요?
네, 청각장애인이고요. 제 이름은 송곤영입니다. 얼굴 이름으로는 이렇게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청각장애 입장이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사무원들도 일하시는 분들이 입모양을 알 수가 없어서
신분증을 보여주셔야 되는데 혹시?
신분증 보여주시겠습니까? 신분증 있습니까?
투표 사무원에 대한 수어통역사가 이름표가 대부분이 없어요. 다른 투표소에 보면은 그냥 투표 사무원이라고 돼 있어서 이게 수어통역사인지 사무원인지 구별하기 좀 어려웠습니다.
수업은 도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번 모셔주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이게 서명이 필요하신데 전달해 주실 수 있습니까?
영상이 있다고 알려주셔서 수화통역사 영상이 되는구나라고 해서 네, 영상을 통해서 네, 설명을 들었습니다. 근데 홍보가 더 부족한 것 같습니다. 미리 알려주면 좋은데 이제 급작스럽게 알려주는 경우가 있고 그거를 이제 본 사람도 있을 테고 못 본 사람도 있고 또 비회원인 분들은 그 공지가 안 됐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고요. 대부분이 모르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여기요.
아니요, 저쪽 가서 보여주시면.
아, 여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신분증 한번 저한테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아, 혹시 마스크 한번 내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 예. 확인되셨습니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최천진입니다.
예, 그 최선진님 이쪽에 서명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 이쪽 칸에다가 해주시겠습니까?
이쪽 하시는 거예요?
2번 했습니다. 2등이는 모두 됐지만요. 두 번째가 좋다고 해서 <laughs> 찍어드리라고요.
아, 비밀선거? 요.
찍으시면 됩니다.
저는 자칭 세상에서 <laughs> 제일 예쁜 김형자이고요. 양아치 소아마비예요. 양쪽 다. 네. 앞바퀴를 안 넘으면 못 넘어가는 턱. 그러니까 수동 휠체어 같은 거 누군가 도와준다고 그래도 이렇게 밀 때 거기에 그 턱에만 이렇게 걸려도 떨어져요.
여기 투표용지 있고요. 투표대에 가셔서 투표하시면 됩니다. 이쪽 큰 거.
대형 기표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죠.
네.
오늘 기표대의 높이가 적절했는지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네. 솔직히 말하면은 높이는 책상 높이가 좋잖아요. 저것도 요 정도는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불편하셨나요?
불편은 했죠. <laughs> 뒤에 칸막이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불편할 줄 몰랐어요. 나올 때는 후진을 해야 되잖아요. 그 안에서 또 휠체어가 돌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걸리기도 하고 치우기도 애매하고 뒤에서 이거를 이렇게 잡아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까 조금 들었어요.
신청을 따로 받아서 그냥 점자 공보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점자 공보물을 보내주고 파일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파일로 제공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혼자서 가고 또 하고 끝나고 집에 가고 했어요.
누워 계신 분들도 어쨌든 이 나라의 국민들이잖아요. 그분들까지도 다 이렇게 투표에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는 투표장으로 향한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민국 유권자로서.